많은 사람들이 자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우울증이나 여러 정신질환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고, 또는 그 걱정과 염려나 뭐 두려움이나 낙심이나 이렇게 삶을 비관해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특히 요즘은 젊은이들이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폐인이 되다시피 살다가 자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뭐 경우는 무엇이든지 간에 생각이 전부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결국은 자살을 시도하고 자살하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런 것들이 본인의 생각이 아닙니다. 전부 악한 영들이, 미혹의 영이 자살하는 생각을 충동적으로 넣어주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들어오면 자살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삶이 어려워서 자살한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그렇지 않아요. 이런 이 미혹의 영이 자살 충동의 생각을 넣어주면은 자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생각으로 몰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살 충동이 들어오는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정신질환 환자인데 이들은 귀신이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런 경우예요. 그래서 이들은 귀신을 이렇게 쫓아내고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를 습관을 들여서 귀신들이 이러한 생각을 넣어주고 사로잡혀서 자살 충동을 일으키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진짜 이 이런 영적 존재들을 알고 잘 대비해야 되겠습니다.